매직 하나로는 불가능이라기엔 난 매직밖에 없는 사람인걸? 어, 뭐야? 나한테 쏜 거였어? 아이씨. <laughs> 나 다른 사람한테 쏜 건 줄 알았는데 저 미사일. 왜 갑자기 나한테 날라오노? 아, 여기 있구나. 잠깐, 요쪽에 여기. 아. <laughs> 그래서 좀 슬펐음. 나도 뭐 할 수 있다 하고 이제 킬 좀 하고 그랬는데. 아니, 라곤 잡아줘, 라곤 잡아줘, 라곤 잡아줘. B17 내 머리 위에 있는 거. 판치르가 내가 있었으면 쐈겠지만 없어가지고. 아, 이거 안된다. 너무 멀다. 괜히 쐈다. 진짜 괜히 쐈다. 플레 안 쓰면 죽을 텐데 저거? 아니가 속도가 빨라서 직선 속도를 못 따라가나? 따라가잖아. 아, 이미 죽은 애구나. 어? 나 하나밖에 안 나왔어? 이런. B17 죽는다. B17 죽는다. 어, 살렸다 우리 팀이. 레전드. 나 근데 제트기 구간 진짜 기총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음. 기총키 우케함? 죽었다 저거. 야, 근데 우리 티켓이 왜 이렇게 없냐? A10한테 다 털렸나? 미사일 성능 엄청 좋네. 너프해야겠다라고요? 어허. 잠깐. 이거 매직 2입니다. 아, 매직 1입니다. 매직 1. 남들 매직 2 사고 다니는데 난 매직 1 쓰면은 그거 아님? 양심 있는 거 아님?
졌어. 티켓 떠서. 근데 여기 제트기 구간 돌리면서 느낀 건데 은근히 이렇게 우회 돌렸다가 살짝 몰래 고도 높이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아, 그런가? Flare chaff 따로따로 이게 가능해서 지금은 이제 그걸 기능을 없앤 건가? 근데 그렇다기엔 지금 막 flare chaff 그거를 조작하기가 솔직히 좀 힘든데. 와, 우리 팀 땅에 꼬라박았어. 저거 쫓아가다가. 진짜 레전드. What? 오, 지랄 너! 진짜 지랄인데 이건? 내 위에 뭐 있는데? 내 뒤에 있었네? 아, 전방락온 시켜줘, 씨부랄. 나도 전방락온 시켜줘. 아, 나 전방락온 안 돼서 head-on이 너무 불리해. 너 미사일 쏘면 flare야. 너 미사일 쏘면 바로 flare 행이야. 아우! 에이, 무서워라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안 잘못했어요, 이 개새끼야. 아, 몇 대 몇입니까, 이거? 저한테 왜 이러시죠?
아, 도망가야겠다 이거. 도무지 이길 수가 없다. 저한테 왜 이러세요? 저 flare도 다 썼어요. 아!